형제의 눈물, 미스바에서 기브아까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한마음으로 미스바 광장에 모였습니다. 무려 40만 명의 칼을 빼는 보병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슬픔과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지도자 아즈리엘은 옆에 선 젊은 전사 이타이의 어깨를 짚으며 이 비극적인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무거운 마음으로 군중을 바라보았습니다. 기브아에서 벌어진 끔찍한 악행을 바로잡기 위해 온 이스라엘이 하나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베냐민 지파에게 사절을 보내 악행을 저지른 자들을 넘겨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베냐민 사람들은 형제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대신 오히려 전쟁을 준비하며 기브아로 모여들었습니다. 아즈리엘은 베냐민의 전령에게 마지막 경고를 전했지만 전령은 차가운 눈빛으로 등을 돌렸습니다. 이제 평화의 길은 끊어지고 동족 간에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승리를 확신하며 나아갔으나 베냐민의 용맹한 전사들에게 가로막혔습니다. 그날 하루에만 22,000명의 이스라엘 사람이 쓰러졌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 이타이는 부상당한 동료를 부축하며 전장을 빠져나왔습니다. 승리의 함성 대신 통곡소리가 진영을 가득 채웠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었습니다. 두 번째 날에도 이스라엘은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칼날 앞에 또다시 18,000명의 용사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연이은 패배에 아즈리엘과 이타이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정의를 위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시련이 닥치는지 그들은 깊은 절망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탄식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베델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여호와 앞에 앉아 울며 저물도록 금식했습니다. 아즈리엘은 언약궤 앞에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다시 나가 우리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그때 제사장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응답을 전했습니다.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아즈리엘은 새로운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것은 바로 매복작전이었습니다. 그는 이타이에게 가장 용맹한 정예병들을 맡기며 기브아 주위에 몰래 숨어들 것을 명했습니다. 아즈리엘은 이타이의 손을 꽉 잡으며 이번이 마지막 기회임을 상기시켰습니다. 밤의 어둠을 틈타 이타이와 그의 군사들은 숨소리조차 죽인 채 기브아 성읍 근처 숲으로 침투했습니다. 셋째 날 아침 이스라엘의 주력 부대는 이전처럼 베냐민을 공격하다가 거짓으로 패한 척하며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승리에 도취된 베냐민 군대는 기브아 성을 비워둔 채 이스라엘 군대를 뒤쫓았습니다. 들판에서 유인작전을 수행하던 이타이는 멀리 도망가는 척하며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계획대로 베냐민 군대는 성에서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베냐민 군대가 성을 완전히 비우자 숨어있던 매복 부대가 전격적으로 기브아를 습격했습니다. 아즈리엘은 성문으로 돌격하며 앞장섰습니다. 매복 부대는 순식간에 성읍을 점령했고 미리 약속한 신호를 보내기 위해 성읍에 불을 놓았습니다. 성 안에서는 커다란 연기 구름이 하늘 높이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도망치던 이스라엘 주력 군대가 갑자기 돌아서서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당황한 베냐민 군대가 성읍 쪽을 바라보았을 때 이미 기브아는 거대한 불길과 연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이타이는 반격의 선봉에 서서 외쳤습니다. 이제 승리의 때가 왔다. 앞뒤로 포위된 베냐민 군대는 공포에 질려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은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아즈리엘과 이타이의 마음은 마냥 기쁘지만은 않았습니다. 쓰러진 이들은 적이 아니라 한때 한상에서 먹고 마시던 형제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황량한 들판에 서서 사라져가는 연기를 바라보며 다시는 이 땅에 동족상잔의 비극이 없기를, 그리고 깨어진 이스라엘이 다시 온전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